간만에 행사가 없는 주말, 희랑의 활동은 쉴 틈이 없어요. 열정 희랑님들과 함께 도전한 칠보공예 작품은 김희재와 희랑별공카 신규 가입 선물로 예비 희랑님들에게 선물로 드릴 거예요. 주는 기쁨, 받는 기쁨 최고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열정 희랑님들의 정성 가득 칠보 브로치 받으러 많이 많이 가입하셔요. 모임에 먹거리가 빠질 순 없죠. 토토라님의 소소한 즐거운 쿠키와 과일, 김희재와 희랑별 삼만 회원 달성맞이 힘여든 형님의 케이크와 음료, 칠보 브로치 만드느라 허기진 희랑의 배를 책임져 주신 에르메스님의 피자와 음료, 지연이의 크리미님의 희랑 굿즈에 굿즈 선물 받고 든든하게 간식 먹고 축하송 노래도 부르며 예비 희랑님들의 공카 선물 열심히 만들었어요. 함께 해주신 희랑님들 감사합니다. 희랑님들 대단하십니다. 스타 사랑이 크시니 삼만 희랑가족 이루시고 많은 수량의 칠보 브로치도 해내시지 말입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본원님 자리 마련해주시고 재능 기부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외에 맛있는 식사와 간식 제공해주신 희랑님들, 또한 바쁨 중에 시간 내서 함께 해주신 희랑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삼만 희랑된 기념일 행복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